자, 저와 함께 보실 차량은요, 진짜 전 오늘 나올 차 중에서 진짜 단언컨대 제일 자신 있는 게 뭔지 알아요? 오늘 이 차가 결이 제일 좋아요. 진짜 솔직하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왜냐면 화면상에도 아마 잡힐 거예요. 2006년식 모델에 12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에요. 스포티지 차량이고 SUV 차량이다 보니까 험하게 탔을 거라 생각하실 텐데 앞에 범퍼 진짜 반짝반짝하죠. 이게 포인트가 뭐냐면 이 친구가 재치였대요. 재치라 하면 무슨 뜻이냐면 본 컬러예요. 도색을 하지 않았다는 건데 앞에 그리고 보닛 앞에 글라스 한번 보시면 컨디션 진짜 말도 안 되고요. 우리 감독님 옆으로 한번 잡아주시면 이 친구들이 단점 중에 하나가 부식이 잘 납니다. 이게 사이드 쪽에 부식이 잘 나가지고 뭐 덧대져 있는 액세서리 많은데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. 타이어 tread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. 지금 70% 정도 남아 있고요. 지금 가장자리에 파스나거나 볼록볼록 나온 부분들은 보이진 않는, 생성도 보이진 않네요. 와, 감독 옆에서 찍어주세요. 이거 반짝반짝거리는 거 담겨요? 진짜 깨끗하죠. 저 진짜 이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란 게 결이 오늘 나올 차 중에 진짜 단연 탑이에요. 심지어 이 핸들 안에 들어가는 이 그립마저도 부드러워요. 여기마저도 정말 부드럽습니다. 안쪽 한번 보여드리면 가죽, 원래는 레자인데 가죽 시트로 지금 위에 덮어 씌워 놓으신 상태고 핸들부터 여기 안쪽까지 다 보세요. 진짜 깨끗하게 잘 탔죠. 이게 보통 눌리는 경우들이 많은데 다 살아있어요. 굉장히 이쁘게 관리 잘 해놓으셨고 안쪽 깨끗하게 해놓으셨고, 아, 여기 또 보시면은 사제 헤드업 디스플레이, 핸드폰 거치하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 겸용으로도 같이 또 보실 수가 있는 게 또 메인 키포인트고, 진짜 이거는 김 대표님 보셔도 깜짝 놀라실 게 뭔지 알아요? 진짜 대표님 만져보세요.
진짜 깨끗하다.
결 진짜 좋죠? 오늘 이 친구가 결 탑이에요.
오,
뒤쪽도 지금 제가 왜 접어놨냐면 여기 바닥 보여드리려고 접어놨는데 진짜 깨끗해요. 뒤쪽 가죽 다 해놓으셨고 깔끔하게 다 해놓으셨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6개월마다 주행거에 상관없이 무조건적으로 엔진오일 교체하시고 팬벨트까지도 모두 다 교체를 해놓으셨대요.
전시 오래된 거 치고 진짜 깨끗하다. 와, 뒤에도 광이 난다.
이렇게 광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왜냐면 이 도색을 하게 되면 이 광이 벗어나기도 하는데 심지어 번호판 녹색 번호판이에요. 여기서부터 이제 확 느껴지시죠?
아니야.
이쪽이죠? 열어드리면 이거 있으면 뭐라고 하셨죠, 대표님?
오호야.
찐이라 그랬죠?
오호야.
어우야, 여기 감독님 여기 클로즈업 해주세요. 진짜 깨끗하죠? 보통 여기랑 이 부분이 하얗게 삭아요. 플라스틱이 연도가 오래되면 햇빛 받으면.
색깔이 변하지.
그런 것도 없고 지금 요거 살짝 걷어드릴 텐데 바닥 쪽 보시면 완벽하게 평탄화가 돼요. 낚시 좋아하시거나 캠핑 좋아하시거나 차박 좋아하시는 분들 요거 세컨 카로 딱 좋을 것 같은 게 320만 원이에요. 그리고 대표님 대박인 게 뭔지 알아요? 해당 차량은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. 실제로 열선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. 측면 쭉 이어서 보면은 제가 요 친구 이룬입니다. 이룬 TLX 최고급형 모델인데 네, 사료는 붙여놓으신 거예요. 자, 지금 안쪽 한번 보여드리면 시트 깨끗하죠. 이게 왜 깨끗하냐면 차주분이 굉장히 깨끗하게 타셨고 실내 클리닝까지 해놓으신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. 앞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, 감독님. 앞쪽으로 잡아주시면 이 친구가 앞쪽에서 할 말이 더 많습니다. 왜냐면 어디까지 기대하셨어요? 아마 가격만 놓고 별로 기대를 안 하실 수도 있는데 첫 번째 기대 포인트, 완벽한 외관 컨디션. 두 번째 포인트, 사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잖요, 있잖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 싸제로 흔들리지도 않요. 이렇게 보면은 차가 아무리 흔들려도 떨어지지도 않아요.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시동 짱짱하게 잘 걸리고요. 뭐가 키포인트냐면 앞에 거치대 해놓으셨고 이거 다 주시는 거예요. 근데 오래된 게 아니라 요즘 거 주셨고, 그다음에 내비 블랙박스, 앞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, 이거 짱이죠. 스포티지에는 원래 썬루프가 안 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근데 썬루프 들어가 있고 앞좌석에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앞에 봐봐요. 버튼 까진 거 있나요? 눌린 거 있나요? 빛바랜 거 있나요? 아무것도 없어요. 진짜 깨끗하게 관리 진짜 잘했어요. 저는 진짜 이 차 보면서 놀랬던 게 차 키마저도 깨끗해요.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하기도 힘들어요. 근데 제 차께도 이렇게 안 깨끗해요. 근데 정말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오셨던 차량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이 차는 오늘 안 나가는 게 이상한 거예요. 무조건 나갈 겁니다. 근데 그 차를 누가 먼저 빨리 선점을 하느냐 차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선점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